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첫사랑이자 짝사랑했던 경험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. 때는 초등학교 육 학년으로 돌아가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. 제가 그 짝사랑했던 그 친구가 육- 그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말고 두 번 더 같은 반이었어요. 그 총 세 번 같은 반이었죠. 그러니까 나름 많이 같은 반 됐던 학생인데 제가 전에는 몰랐다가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되니까 그 친구랑 가까이 알게 됐거든요. 근데 전에는 그래서 몰랐어요. 저- 전에는 그냥 뭐 친하지도 않았고 또 자리도 짝꿍도 된 적도 없고 또 멀리 앉다 보니까 그 친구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안 가졌고 그랬었는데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되니까 이제 가까이 알게 된 거예요. 물론 짝꿍은 아니었는데 얘가 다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일단 뭐 어떤 학생이었냐면 노래 잘했고 키가 작았어요. 귀여, 귀여운 스타일? 또 공부도 잘했어요. 열심히 하는 스타일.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얘가 매력이 있다고 느꼈거든요, 그때. 근데 보면 볼수록 진짜 마음이 커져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순수한 마음에 아, 고백을 해야겠다 싶었는데 약간 좀 말이 아예 말수가 없는 편, 지금처럼 말, 말수가 없는 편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말수가 많은 편도 아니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어떻게 고백을 해야 될까? 왜냐면 제가 또 여자애들이랑 별로 안 친했거든요. 또 여자애들이랑 말하는 걸 약간 좀 부끄럽게 생각하고 쑥스러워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그때 고백하려고 했을 때 당시가 초- 초등학교 육 학년 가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졸업을 앞둔 지가 뭐 몇 개월 안 남은 졸업이 몇 개월 안 남은 상태였는데 그때 그 반 선생님이 유씨씨를 모둠별로 만들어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근데 유씨씨가 어, 처음 해보기도 하고 많은 친구들이 유씨씨를 잘 만들 줄 몰랐어요. 그래서 굉장히 시간 투자를 그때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희 모둠 역시 좀 난감해 했어요. 그래서 쌤들이 보기도 아, 이, 이 유씨씨 영상 만드는 게 좀 어려울라나 싶어가지고 아, 그럼 모둠별로 어, 몇몇 모둠이 협력해가지고 한 작품을 만들어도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짝사랑했던 그 A라고 할게요. A라는 여자의 모둠하고 우리 모둠하고 같이 협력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학교가 한 두세 시쯤에 끝나잖아요. 그럼 두세, 두세 시쯤에 끝나면 구 급식실? 급식실이 두 개였어요. 근데 옮겼거든요. 그래서 구급식실이 있고 신급식실이 있었는데 구급식실로 이제 같이 모여서 하자라고 했어요. 저는 이때가 딱 기회다 싶었죠. 그래서 아, 지금이 기회다 했는데 이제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두 시에 이제 학교 끝나고 같이 모여서 한 다음에 한 다섯 시쯤에 끝났어요, 보통. 근데 이게 한 일주일 정도를 같이 왜 지금은 그렇게 지금 생각해보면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싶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한 다섯 시쯤에 끝나면 끝날 때 걔가 혼자 하교를 할 테니까 그때 몰래 따, 따라가가지고 고백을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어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일이 좀 꼬였어요.